노래 한번 하고 할까요?
뭘 해야 되지?
결기 축하합니다.
시작.
결기 축하합니다. 결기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버님 엄마의 결기 축하합니다. 하나 둘 셋 하면 보세요. 하나 둘 셋.
소원 빌어.
아버님 한마디. 아버님 한마디.
건강.
유선이 한마디.
엄마 아빠 오래오래 건강하게 행복하세요. 번호와 함께 우리 모두.
번호도 한마디.
소원 성취.
노래 한번 하고 할까요?
뭘 해야 되지?
결기 축하합니다.
시작.
결기 축하합니다. 결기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버님 엄마의 결기 축하합니다. 하나 둘 셋 하면 보세요. 하나 둘 셋.
소원 빌어.
아버님 한마디. 아버님 한마디.
건강.
유선이 한마디.
엄마 아빠 오래오래 건강하게 행복하세요. 번호와 함께 우리 모두.
번호도 한마디.
소원 성취.